어떻게 하고 싶어? 난 네 선택에 따를 거다, 츄. 니나. 나는... 아, 저기 있다. 니나야! 어? 이 드레스 어때? 진짜 예쁘지? 포르테한테 줄 크리스마스 선물이다. 시험 끝나면 줄 거지롱. 포르테도 무지 좋아하겠지.
아, 과연 좋아할지는 잘...
아, 이건 비밀이다. 크리스마스 당일날 깜짝 놀래켜주고 싶거든. 그럼 안녕.
암만 생각해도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포르테는.
우와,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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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어?
떨어진다, 떨어져! 아, 아, 잘 만났다. 아, 나 좀 도와줘. 이러다 내 소중한 선물 상자 다 망가지겠네. 아이, 그럼 안 되는데. 어떻게, 어떻게, 나 몰라.
어, 어.
아, 고마워.
포르테, 이게 다 뭐야?
아, 이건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구울 재료야.
케이크?
그게 글쎄, 티리아 그 녀석이 꼭 내가 만든 케이크만 먹겠다지 뭐야. 아, 그럼 갈게. 빨리 가서 장식도 해야 하고 할 일이 무지 많거든. 메리 크리스마스!
어, 포르테까지.
어? 얘들아, 저기 좀 봐봐. 어? 저건 리우잖아. 혼자 저기서 뭐 하는 거야?
실례하겠습니다.
넌 또 뭐야?
우입니다. 우입니다.
제로랑 오늘 믿고 있었어. 무슨 일이 있어도 날 구하러 와줄 거라고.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어.
바보 같긴.
고마워, 니나. 우릴 그렇게 믿어주다니 정말 기뻐.
제로, 우노, 두 사람은 정말 최고야. 고마워. 정말 최고야. 그런데도 난... 니나...
그렇게 힘들면 내가 다른 사람들 몰래 마법 세계로 가서 널 위한 마법을 받아다 주겠다, 츄.
어? 마법이라니?
기억을 지워주는 마법이 있다, 츄. 어? 니나가 그렇게 괴로워하고 있는 줄은 몰랐다, 츄. 우리와의 이별이 힘겨운 일이라면 차라리 내가 마법 세계에 가서 기억을 지우는 마법을 받아다 주겠다, 츄.
그럼 전부 잊게 되는 거야? 추추 너에 대한 일이나 제로 우노에 대한 것도 전부?
그래, 넷이 함께 지내면서 울고 웃었던 모든 기억들을 다 그걸로 니나가 편해질 수 있다면 내가 그 마법을 받아오겠다, 츄. 널 위해서.
추추.
결정해라, 츄. 어떻게 하고 싶어? 난 네 선택에 따를 거다, 츄. 니나.
난, 난, 추추, 나 기억을 지울래. 미안해. 하지만 나만 남겨주는 게 너무 괴로워. 추억을 떠올리는 게 너무 힘들단 말이야. 그러니까 부탁해. 내 기억을 지워줘. 즐거웠던 기억들도, 함께 지냈던 시간들도, 바다에 놀러가는 것도 내가 기억하는 모든 걸 지워줘. 제로랑 우노랑 함께한 기억을 모두. 추추!
알았다, 츄. 그럼 그 롤리팝을 나한테 빌려주라, 츄. 기억을 지우려면 추억이 가득 담긴 물건이 필요하다, 츄.
지금 바로?
아니다, 츄. 우리가 마법 세계로 돌아갈 때 주면 된다, 츄. 그럼 내가 마지막 순간에 그 롤리팝에 마법을 걸 거다, 츄. 그럼 넌 제로에 대한 것도 우노에 대한 것도 전부 잊어버릴 수 있다, 츄. 잊지 마. 우리가 돌아갈 때 그 롤리팝을 주면 모든 게 끝나는 거다, 츄.
이 롤리팝은
니나? 그 롤리팝 혹시...
아무래도 안 되겠어. 나 그냥 이 롤리팝 가지고 있을래.
뭐?
아무리 외롭더라도 슬프고 보고 싶어도 역시 난 제로와 우노를 잊고 싶지가 않아. 즐거운 추억도 슬픈 추억도 너희가 여기 있었다는 소중한 증거들인걸. 그러니까 전부 다 기억하고 싶어. 왜냐면 외로움은 참을 수 있어도 너희의 존재가 지워지는 건 참을 수 없어.
니나.
제로, 우노, 미안. 너희랑 헤어지기가 싫어서 화가 났어. 하지만 그것 때문에 너희에 대한 기억을 전부 지울 순 없잖아. 시험이 끝나더라도 내가 있었다는 걸 잊지 말아줘. 마법세계로 돌아가서도 계속 날 기억해줘.
니나.
나도 제로랑 우노를 나만의 왕자님으로 기억할 테니까.
니나.
제로, 우노, 너희랑 영원히 함께 있고 싶어. 하지만 시험은 곧 끝나겠지. 크리스마스까지 남은 날은 이제 일주일. 우리가 같이 있을 수 있는 것도 그때까지야. 그래도 영원한 이별은 아닐 거라고 믿어볼래. 살아만 있다면 꼭 다시 만날 날이 올 거라고. 제로, 우노, 고마워. 나한테 이렇게나 많은 추억을 만들어줘서 고마워.
어? 어? 뭐, 뭐야 이건?
내 이름은 릴, 인간 소녀. 널 도와주고 싶어. 자, 이 약을 마셔. 그럼 크리스탈 펄을 꺼낼 수 있어.
니나, 그런 수상한 약 절대 마시지 마. 넌 우리가 지켜줄 테니까.
멍청한 소리 하지 마라, 꺄! 위험하다, 꺄! 수험생들이 공격해올 거라니까!
나 어떻게 해야 돼? 아직은 헤어지고 싶지 않단 말이야. 지켜줘 롤리팝 다음 이야기. 안녕, 나만의 왕자님.
넌 마시게 될 거야. 그게 내가 본 너의 미래니까.